반갑습니다. 고려대학교 총학생회 준비하고 있는 고대공감대 선거 정후보 박종찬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고대생을 위한 고대만들기 고대공감대 열심히 하겠습니다. 제45대 민족고대 총학생회 선거 준비 중인 고대공감대 선본의 총학생회 후보 생명과학대학 00학번 박종찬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You and I, we will make the two together. Oh, you and I, we will make it last forever. You know we can make, you know we can stand, you know we can cry in this world.
안녕하세요. 총학생회를 준비 중인 고대공감대 부총학생회장 후보 공과대학 06학번 정연기 인사드립니다.
You know we can dream, you know we can play, you know we can run in this world.
저희 고대공감대는 하나은행 학생증 ATM 수수료 전국 무료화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고려대학교 학생증으로 전국 어디서나 ATM 수수료를 무료로 사용할 수 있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You and I, we will make the dream together. Oh, you and I, we will make it last forever. You know we can make, you know we can.
자신있게 내세운 공약 중에 하나가 총학생회 어플입니다. 학교에서 제공하는 학사 일정, 그리고 장학금 정보, 취업 공모전 정보를 다 정리를 해서 학우들에게 알림 메시지로 쏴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고파스를 만든 경험과 그리고 프로그래밍 실력이 어느 정도 된다고 자부를 하기 때문에 제가 직접 총학생회 어플을 만들어서 소중한 학생 회비를 아끼겠습니다. 고펑이 만들면 영원! 저희가 지향하는 학생회는 학우들과 매우 가까운 그런 총학생회입니다. 언제나 학우들과 가까이 있는 아주 찐득찐득한 그런 총학생회 만들어 보고 싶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공감대에게 바라는 점 같은 거, 그리고 공약으로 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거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말씀해 주십시오. 저희 고대공감대도 이 앵그리버드가 되어서 저희 고려대학교 학우들을 위해서 열심히 뛰겠습니다. 네, 이번 선거 끝까지 깨끗하게 그리고 정정당당하게 치러내겠습니다.
저희 고대공감대가 예전에도 해냈듯이 이번에도 해낼 수 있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고대생을 위한 고대 만들기, 고대 공감대 열심히 하겠습니다.
고대생을 위한 고대 만들기 고대공감대 열심히 하겠습니다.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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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y care, any share, forever we will be together.